갬방 남친 질문했던 사람인데 큰 도움 됐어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래요. 어, 제가 해드린 얘기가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. 남자 원래 대부분 친구가 바람을 피우면 숨겨주고 도와주나요? 제 남사친 A는 지 친구가 여친 몰래 소개팅할 때 들킬까봐 커버 치느라고 동석해 주었고, 사업가인 B라는 친구는 동창이 이혼할 때 위자료 몇 천을 빌려줬다고 하던데요. 남사친들에게 정뚝떨이네요. 위자료 몇 천 빌려주고 이런 거는 보통 일은 아닌 것 같고, 얘기하신 것들이 좀 극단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건 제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남자랑 여자로 이렇게 나눠서 보고 계신 거잖아요. 남자들은 남의 바람에 관심이 없어요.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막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이런 게 아니고 남이 바람 피고 불륜 저지르는 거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. 화나지 않아요? 화 안 나요. 나는. 나는 남 일이라서 화 안 나. 물론 남녀 문제가 아닐 수도 있죠. 일반화하는 걸 수도 있겠죠. 근데 나는 보편적인 관념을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제가 체감할 때 여자분들은 내 바람 말고 남의 바람에도 남자인 내 눈에는 과해요. 하는 행동들이나 감정을 쓰는 방식이나 그런 것들이 나는 과하다고 느껴. 세상에는 많은 바람과 많은 불륜이 있어요. 그리고 그게 내 지인의 일이다 라고 해도 나는 신경 안 써요. 나는 나한테 상관없는 일이면 난 상관 안 해요. 근데 내가 느낄 때 여자분들은 어떻게 저런 인간 쓰레기 어쩌자 이러면서 그 얘기를 많이들 하시죠. 그거에 비해서 남자들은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. 내 인생이 개입된 바람에는 관심을 쏟겠죠. 근데 나랑 상관없는 바람에는 신경 안 쓴다니까. 그게 모든 남자 모든 여자 당연히 아니죠. 근데 보편적으로 내가 느끼는 건 그렇다고 느끼고, 그래서 치밀하게 막 계획을 짜서 막 친구의 바람을 막 도와주고 이런 남자 많이 없어요. 말씀하신 건 보셨으니까 하는 말이겠지만은 그런 게 아니라 남자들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관점은 관심이 없다예요. 조금 더 들어가면은 여자분들이 바람에 예민한 건 왜일까요? 여자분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울타리, 그것이 뭐 연인일 수도 있고 부부가 돼서 밑에 뭐 자녀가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렇겠죠. 여자분들은 자기가 구축한 이 울타리가 안정감을 가지기를 원해요. 그래서 바람이라는 키워드만 들어도 예민하게 반응하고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분노를 하는 거죠. 남자들은 남의 바람에 왜 관심이 없을까요? 같은 이유예요. 남자들이 남의 바람에 왜 관심 없냐고요? 내 울타리가 소중하기 때문이에요. 남자분들이 남의 바람에 왜 오버하고 왜 분노 안 하냐고요? 내 울타리에 똥이 튈까봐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. 남자와 여자의 결론은 같아요. 내 울타리를 지켜야 되기 때문이에요. 근데 여자분들은 외부로 분노를 던지는 거에 대해서 별로 거리낌이 없죠. 근데 남자들의 세계에서는 개입하고 말을 보태고 분노를 전달하면은 주먹 싸움이 일어날 수 있고, 실제로 그것은 나에게, 우리에게, 나의 울타리에, 나의 아내에게, 나의 가정에게 똥이 튀고 타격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관심 안 가시는 거예요. 제가 저번에 그 카페 테이블 얘기했잖아요. 우리 둘이 커플이 있고 저쪽 커플이 있어요. 저쪽 커플 중에 남자가 바람을 피는 것 같아. 그래서 여자가 이쪽 여자한테 알려주고 싶어 해요. 냅킨에 적어가지고. 근데 남자인 내가 말리죠. 말리면 여자친구가 나한테 화를 내겠죠. 오빠, 저런 거 보고 참고 있을 거야? 난 참을 거예요. 왜? 너와 내가 중요하거든요. 난 저 사람 관심 없어요. 너 저 여자한테 바람인 거 알려주다가 저 남자가 승질내면서 우리한테 해코지하면 그건 어떡할 건데? 그러니까 나한테는 이게 중요한 문제예요. 우리의 안전이 너무 중요해요. 그래서 여자친구가 오버할 때 나도 화나요. 너는 지금 우리랑 상관도 없는 저 여자의 그 인생 때문에 지금 우리의 안전을 지금 위협하고 있다. 이렇게도 따질 수가 있는 거예요. 남자와 여자 어느 쪽이 바람을 가볍게 여긴다, 바람을 뭐 우습게 생각한다, 이런 건 없어요. 서로가 바라보는 그 지점이 다른 거예요. 다 성숙한 어른들이고 이유가 있어요. 그렇게 행동하는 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요. 그냥 덮어놓고 남자들은 바람에 대해서 존나 나이브하지 않아요? 안 그래요? 그렇지 않아요. 그래서 나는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건 참 좋다고 생각해. 아, 얘네는 이런 생각 가지고 있구나. 어. 들어보면 나도 모르는 사실들이 많지만은 누나들한테 또 여사친들한테 얘기를 들어보잖아? 존나 이해가 안 되는 여자의 어떤 행동을 설명을 들어보면은 이런 지점이 와요. 아, 아 그런 거구나. 이런 지점이 온다고. 이런 대화를 많이 하는 건 참, 참 중요한 것 같다. 어, 어. Omar님 말이 맞다면 남자들한테는 바람이 민법 문제라는 거고 여자들한테는 형법이라는. 어, 굉장히 유식한 표현인데? 남의 불행에 관심이 없는 건가요? 이런 표현은 동의하기 어렵다고 생각해요. 그렇게 타인을 납작한 악당으로 만드는 건 쉽다고. 내가 고민하고 있는 정의에 대한 문제를 타인들은 전혀 동의하지 않는 냉혈한이라고 인식하는 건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. 이런 말 있죠. 나는 복잡하게 착하고 타인들은 단순하게 나쁘다. 되게 유명한 문장이죠. 타인의 고통은 아무렇지 않다는 건가요? 그렇게 얘기하면 너무 이렇게 너무 플랫한 생각이에요. 어. 그렇지 않아. 난 이렇게 늘 생각하려고 하는데 다른 사람들도 다 나만큼은 정의롭고 다 나만큼은 생각이라는 걸 하고 살아요. 내가 대단히 깨어 있다거나 내가 대단히 똑똑하다거나 내가 남들이 전혀 모르는 어떠한 사실을 간파하고 있지 않아. 남들도 다 나만큼은 정의로워요. 남들도 다 나만큼은 선을 행하고 살아요. 실제로 난 이걸로 싸운 적이 있었거든. 그러니까 옆 테이블에서 막 남녀가 이렇게 뒤섞여 노는데 거기에 남자들이 술을 좀 취해가지고 거기 있는 여자를 좀 막대하더라고. 이렇게 뭐 막 시발 저발 막 이러면서 막 뭐 그러고 있더라고. 나? 남일. 나랑 뭔 상관이야? 무슨 뭐 범죄예요? 뭐 술병을 깨고 뭐 여자를 폭행을 했어. 그런 건 아니야. 그냥 막 말을 거칠게 하고 막 이렇게 놀고 있더라고. 그럼 내가 뭐 어쩔까? 내 여자친구가 뭐 저건 좀 아니지 않아? 막 이런 식으로 그쪽 남자들에게 여자친구의 목소리가 들릴랑 말랑해요. 아 씨발 뭐 저건 아니지 뭐 이런 식으로. 테이블 거리도 가깝고 내가 여자친구를 말려요. 그럼 여자친구가 어떤 식으로 나온 줄 알아요? 오빠 쫄았어? 이런 식으로 나와요. 나는 지금 의협심에 불탄 정의의 사도다라는 사고방식을 딱 가운데 세워놓으면요, 나머지는 다 뭉갤 수 있어요. 내가 지금 우리의 주말 식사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저쪽과 시비가 붙었을 때 우리의 하루가 어떻게 엉망이 될 것인가를 걱정해서 너 그러지 마, 좀 자, 너 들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술 취해가지고 오빠 쫄았어? 이게 얼마나 멍청하고 타인을 쉽게 한심한 인간으로 만드는 사고방식. 그러면 지금 어쩌자는 거예요? 지금 뭐 뭐 치고받고 싸우자는 거예요? 그래서 나, 나는 이런 관점에서 이 얘기를 항상 하고 싶은 거야. 다른 사람도요, 니만큼은 다 정의로워요. 뭔가 본인이 대단한 정의를 지금 남들이 전혀 생각도 하지 못하는 정의를 추구한다고 생각하지 말란 말이야. 남들도 저기 길에 걸어다니는 사람들도요, 아줌마, 아저씨, 아가씨, 뭐 오빠 누구든 길에 다니는 사람 대부분 다 니만큼은 정의로워요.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아차하면 실수할 수 있는 가장 게으른 사고방식이다. 어. 그래서 뭐 내가 저쪽이랑 싸웠겠어. 나와가지고 여자친구랑 싸우고 뭐 이렇게 했다는 거야. 그럼 대화가 안 돼요. 어. 그러면 너는 지금 이 자리에서 뭘 중요시하고 있는 거야? 뭐 너의 안전, 나의 안전 뭐 이런 거는 다 신경 쓸 게 아니고 네가 지금 여기서 불의를 보면 참지 않는 의협심이 강한 정의의 사도라는 것을 확인하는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야? 이거는 제가 지금 제 에피소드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은 성별이 바뀌었을 때 여자분들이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. 남자친구가 갑자기 이상한 의협심에 불타올라가지고 갑자기 옆 테이블과 막 시비를 어, 진짜 이게 진짜 엉망이 엉망이 됩니다. 하루가 그냥. 어. 쫄보라고 한 건 홧김에 하신 말인 듯. 그러니까 그 화가 왜 났느냐? 옆 테이블에 여자를 함부로 다루는 남자를 보면서 화가 났나 보지, 여자친구가. 근데 내가 말리니까 그 화가 왜 나한테 튀냐고. <laughs> 나보고 쫄보래. 쫄, 오빠 쫄았냐고. 왜 나를 모욕하는 거예요? <laughs> 그래, 이렇게 얘기해요. Omar님이 이기적이라고 생각해서 화나신 걸 수도. 그럼 내가 이기적이에요? 아니, 여러분들도 그 자리에 한번 앉아보세요. 내가 이기적인 거야? 내가 어떻게 했었어야 돼? 그러면 옆에 남자들이랑 병 깨고 싸웠어야 돼? 처음 보는 그 여자의 손목을 잡고 나 빨리 나오세요! 저런 질라진 남, 남자들이랑 어울리지 마세요! 내가 뭐 이렇게 했었어야 돼? 조용히 중절모 쓰면서 조용히 장갑 끼죠. 사나이 눈물 약하다 욕하지 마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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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장창창창. 내가 이랬어야 되는 거야? 협객답게 행동하지 못한 게 내 잘못이라는 거야? 아무리 돌려차기를 해도 중절모는 떨어지지 않죠. 그리고 협객이라면 응당 테이블 위에 올라가서 발차기를 해줘야 돼요. <laughs> 협객들은 절대로 그 밑에서 안 싸워요. 진정한 협객들은 장갑을 낀 다음에 술상 위에 올라가서 기어 올라오는 적들을 <laughs> 발차기로 처리해야 된다고. 접시랑 컵이랑 <laughs> 몇 개가 깨진 거야 모르겠어요. 하지만 여자친구가 협객다운 내 모습을 원한다면 나 그럴 준비가 돼 있어요. 변상은 전부 여자친구가. <laughs> 그, 그걸 원하, 그걸 원하냐고. 그럼 그게 아니면 이쪽도 아니고 이쪽도 아니면 뭐 어떻게 원해요? 아, 혹시 이런 걸 원해요? 주먹을 내가 쾅쾅쾅 치고, 젊은 친구들 좀 조용히 먹지. 그리고 숙녀분은 그만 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같이 있는 숙녀분은 조용히 집으로 보내드리는 게 좋지 않겠어? 그럼 이제 술자리에 남자들이 쳐다보고, 아, 아니 아니 당신은 프린스 송? 내 여자친구가 기대하는 거는 주먹도 쓰지 않고 비겁하지도 않게 그 상황을 말끔히 정리해줬으면 좋겠다. 아, 그걸 원하냐고. 이게 가능하려면은 그 지역에서 이름난 범죄자여야 돼요. <laughs> 아니, 이 장면이 내 남자친구 멋있다 지금 이렇게 생각해요? 본인 남자친구가 이 정도의 제스처로 남자들을 술집 밖으로 내보낼 수 있으려면요, 그 지역구에서 유명한 건달이어야 돼요. 정신 정신 차리세요, 여러분. <laughs> 남자친구 옥바라지 할 거예요? 할 거면 하고, 어. 그것도 아니면 뭐 어쩌라는 거야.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것도 아니고 뭐 어쩌라는 거예요. 그냥 내가 화낼 때 말리지 마. 그러면 화내지? 나 그냥 바로 가방 싸서 바로 일어날 거야. 이모 계산해주세요. 이모 계산해주세요. 나 뒤도 안 돌아볼 거임. 내가 너한테 쫄았냐 이런 소리 들으면서 그 테이블에서 왜 널 붙잡고 옷이 찢어지고 왜 그래야 되는데 내가. 어, 아 힘들어. 아 이거 또 간만에 또 협객 협객놀이 했더니 아 몸에 몸이 힘들어.